뒤집어 쓰시지.
아니 도대체 이 재수없는 친구 누구야?
에이스 벤츄라 동물 탐정이죠. 그런데 듣고 보니 약오르네. 댁이나 재수없는데 뭐 보태준 거 있어? 아저씨, 그러다 맞으면 안 아플 것 같아요.
동물 애호단체 사람인가 봐요, 여보.
그래, 가짠게 구네.
<laughs> 그래, 가짠게 그네.
이봐요, 벤츄라 씨. 인간이 자연의 결실을 누리는 건 결코 잘못된 게 아니니까 편견을 버려요. 형편이 되면 댁도 한번 시도해보라고요.
당장 해보죠. 정말이네. 너무 재밌어.
아니 저럴 수가. 아니 미친 사람 아니야? 아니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그래?
자기, 난 걱정 마. 조금 어지러워서 그렇지 꽤 재밌어. 아무리 돌려도 팔 운동이 안 돼서 그만할래요.
이제 그쯤 했으면 충분하지 않소? 어서 영사실로 안내하도록 캐크린 월.
잘났어요.
벤츄라 씨, 인사해요. 히트요. 이 지역 원주민 치안을 맡고 있는 책임자예요.
제발 일어나지 말아요.
현재로선 전혀 아무런 단서가 없어. 하지만 과거에도 이 비슷한 문제가 발생한 적은 있지.
미안해요.
이자는 데릭 맥케인이란 사냥꾼으로 작년에 이곳에 몇 번 나타난 적이 있어. 맥케인은 주로 멸종 위기에 놓인 동물들만 사냥해서 거금을 받고 팔아 아주 부자가 된 사람이지. 다음. 아, 그리고 이 사람들은 호주인인데 대머리가 미 케이티요. 나머지 한 명은 이곳 원주민 손에서 자랐다는 말이 있고. 그래서 이건 원주민들은 이들을 밀렵꾼 가지라고 불러. 둘 다 악질 밀렵꾼인데 이곳에서 봤다는 사람들이 있어. 이봐요, 벤츄라 씨! 저런 시간 이제 겨우 나흘밖에 안 남았어. 내가